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강한 이야기와 약초 이야기, 그리고 농장 이야기로 끌어가는 동희보감 TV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그 소나무에서 그 채취하여 담금주도 담고, 또한 발효 엑기스도 만들고, 또한 그 효소를 담았던 각종 그 소나무 부위별 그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솔은 우리나라가 원산지며 천년을 살고 소나무 전체가 약이 되고, 예전에는 그 구황식품으로 사용하고, 또한 그 성가나 고승들은 솔잎이나 또한 송순이나 또한 송화를 먹음으로 해서 그 장수하고 신선이 되었다고 합니다. 소나무의 꽃말은 불로장생입니다. 또한 변치 않는 사랑 중에 첫째, 솔잎과 또 송순, 솔방울, 술을 담아서 하루에 한 두서너 잔씩 이렇게 마시면 산후통이나 신경통, 관절염에 좋고, 또한 그 기관지 천식이나 폐결핵, 만성 위염에도 좋다고 합니다. 둘째, 솔방울에는 테르펜이라는 그 성분이 있어서 그 우리 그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, 또한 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진정작용을 하는 그 효능이 있어서 우리에게 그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으며, 우울증이나 또한 불면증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또한 그 테르펜이라는 그 성분은 우리 그 면역력을 향상시켜주고, 생체 리듬을 정상화시켜주고, 그 혈당 수치를 그 안정시켜서 그 당뇨를 그 개선하는 데도 좋다고 합니다. 셋째, 그 잇몸 질환 치료와 풍치에 그 탁월한 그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 예로부터 그 솔방울은 민간요법으로서 널리 잘 알려져 사용되어 왔습니다. 그 푸른 그 솔방울을 따가지고 물에 넣고 끓여서 물로 가글을 하면 잇몸 질환뿐만 아니라 입냄새를 제거하는 데도 좋다고 합니다. 그 솔방울로 그 가글액 만드는 법을 좀 제가 좀 말씀 좀 꿀팁으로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 솔방울을 그 채취해 와서 지금 솔방울 효소도 담고 솔방울 그 술도 담고 그랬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잇몸이 좀 시리고 안 좋다고 그래서 가글액을 만드는 법을 좀 가르쳐 줬습니다. 솔방울 1kg 하고, 물론 그 솔방울은 그 흐르는 물에 그 3일 동안 송진, 정유 성분을 좀 빼줘서 1kg에 물 2리터 정도 넣고 한 10분 동안 팔팔 좀 끓이시다가 무지근한 물로 1시간 정도 이렇게 끓이시고서 이제 식혀가지고, 자, 입에다가 머금고 한 1분 정도, 또 한 번 하실 때 한 두 번, 세 번 정도 이렇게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반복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기타 그 효능을 살펴보면 솔방울은 그 변비를 개선하고 기침을 완화시키며 골철풍이라는 것은 그 산후에 뼈마디에서 그 바람이 들어오는 것 같고 그 시린감이 있는 증상을 골철풍이라고 하거든요. 그 골철풍에도 좋고 또한 어지럼증에도 좋고 또 뭐 피부미용에도 좋다고 합니다. 아무리 좋은 것도 과유불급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? 또한 체질별로 맞는 경우도 있겠죠. 그래서 주의사항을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이 소나무의 그 성질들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그 몸이 그 차가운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그 몸이 따뜻한 분, 열성분을 가지는 분한테는 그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송순이나 솔방울이나 이 소나무의 재료들을 그 사용하자 반드시 그 정유 성분을 흐르는 물에 담가서 제거한 후에 사용하셔야 합니다. 또한 그렇게 하고도 이런 각종 술이나 엑기스나 효소를 담아서 걸르시고, 그러면 이 비중이 기름기가 위로 뜹니다. 그러면 그 한지나 그 치킨 종이 있잖아요. 그걸 넣어서 올려놓으시면 그 기름기가 좀 빠져듭니다. 여기서 또 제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 동의보감에서는 그 송실, 그 소나무 열매를 송실이라고 그러죠. 그 성분을 따뜻하고 맛이 달면 독이 없고 그 풍미와 기후 부족을 치료한다 하였습니다. 또한 그 솔잎, 송엽이라고도 하고 풍습창을 낫게 하고 또 모발을 나게 하고 오장육부를 편안하게 해서 줄이지 않고 연연할 수 있다 하였습니다. 오늘의 영상을 좀 정리를 해보면 버릴 것 하나도 없는 소나무, 이제 채취 시기가 달라서 채취 시기와 그 다음에 이제 술 담는 것, 효소 담는 것, 또한 엑기스 담는 법, 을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 그 외에도 소나무에서는 이제 복령도 있고, 소나무가 자른 뒤에 그 송진가루가 내려가서 뭉쳐지면은 복령이 됩니다. 또한 이 물질들이 송이 내려가서 광물질이 또 호박으로 또 탄생, 계속 뭐 어떤 그 성질들은 변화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소나무 한 가지만 가지고도 이거 외에도 지금 좀 겨울철 되면 이제 솔잎으로 술 담고 또 효소 담는 법 또 준비해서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